출애굽기 탈출하기 오지현 전도사입니다. 모세 인생을 생각할 때 왕국에서 사십 년, 미디안에서 사십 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가는 세월이 사십 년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삼 절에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출애굽기 이 장으로 하자면 십일 절 이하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에 보시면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애굽에서 도망하여 미디안에서 살았던 해가 사십 년입니다. 그의 나이로 보자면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소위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기 이 장과 삼 장 사이에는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모세는 이드로의 사위가 되어 장인의 양무리를 돌보고 있는 가운데 목초지를 찾아다니던 중 호렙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산은 시내 반도에 있어 시내산이라고도 합니다. 시내산은 붉은 돌로만 이루어진 산으로 오르고 내리기가 쉽지 않은 산입니다. 두 산은 같은 산입니다. 호렙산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성스러운 산이라 부르고 야훼의 산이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아랍인들이 이 산을 제벨 무사라, 즉 모세의 산이라 부릅니다. 이 산은 모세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율법을 주신 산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사명을 받은 이 산은 후에 십계명을 받은 산, 모세가 성막을 처음 친 곳입니다. 이 호렙산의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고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였습니다. 사자는 히브리어로 말라크로 보내다, 파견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은 천사나 선지자 등에게 사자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 곧 성육신 이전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떨기나무에 여호와의 사자가 임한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탄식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실 것에 대한 상징적 묘사입니다.
떨기나무는 너무 연약해서 땔감으로도 사용되지 못하는 정말 쓸모없는 이 나무는 아주 볼품없이 생긴 나무로서 곧 노예로 전락하여 곤핍하고 메마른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현 생활을 상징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내 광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종의 가시덤불처럼 이제는 기력도 없고 의욕도 없고 욕망도 소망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가장 멋진 순간입니다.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는 이상한 광경을 자세히 보기 위해 가까이 갔을 때 모세를 부르셨던 하나님께서는 다가가던 모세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말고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셨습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는 뜻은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이지 그 땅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죄악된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에 간격이 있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범죄한 이후 인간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 볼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성경은 신을 벗어야 하는 경우를 여러 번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십오 절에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 신을 벗는다는 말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슬람교도들이 그들의 회당인 모스크에 들어갈 때는 신을 벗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 올라갈 때 신을 벗습니다. 인도인들은 간디 무덤에서 신을 벗습니다. 그들의 경외와 존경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셨을까요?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첫째, 죄를 버리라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거룩한 곳은 꼭 하나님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발의 신이란 세속에 살면서 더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신은 먼지가 묻고 냄새가 납니다. 여기서 벗으라는 뜻은 떼어서 던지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때 묻은 신을 벗듯이 죄된 요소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둘째, 지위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서 신발이 달랐습니다. 따라서 신발이란 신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 고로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내 신분이 무엇이든지 간에 권리를 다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고대 중동 지방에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다는 뜻으로 신발을 벗어 타인에게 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고 합니다. 신을 벗었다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양보하거나 권리를 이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모세는 과거의 왕궁에서 교육을 받았던 지금까지 애굽의 왕자로서 양치기로서 모든 지위와 권리를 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의미는 셋째, 너는 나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옛날 노예계층의 사람들은 신발을 착용하지 않고 맨발로 다녔는데 바로 이 같은 취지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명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예는 소유도 없고 그의 지식이나 판단의 권리도 없습니다. 기뻐하고 슬퍼할 권리도 없습니다. 종은 그저 주인에게 순종할 뿐입니다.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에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여호와께서는 자신을 이스라엘의 선조들의 하나님으로 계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을 분명히 보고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계획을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첫 번째 모세의 질문은 모세의 자신의 정체성 문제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는 자기는 자격이 없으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부적격자라는 한마디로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 사십 년 전에는 자신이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된 것처럼 행동하던 것과는 반대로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어찌 막강한 힘과 권력을 쥐고 있는 바로 앞에 설 수 있겠느냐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쫓겨난 존재로 부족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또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미디안 여인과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가정을 이루며 미디안 종교를 따르며 미디안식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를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자기는 자격이 없어서 갈 수 없다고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의 핑계에 대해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문제가 없다. 하나님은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하나님의 동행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는 곧 임마누엘을 뜻합니다. 따라서 출애굽의 사역은 단순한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해방이며 구속사적 사건으로 그 주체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즉 출애굽의 실현 약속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두 번째 모세의 질문은 자기의 무지함의 문제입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즉 당신은 누구이십니까를 묻는 것입니다. 자신을 보낸 하나님의 정체성에 관한 질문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왕이 사신을 파견할 때에는 왕의 패나 자신의 이름이 적힌 도장을 찍어줌으로써 임무를 위임하곤 하였습니다. 따라서 모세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은 대리 사역임을 확인하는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모세의 질문에 대한 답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개역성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예흐예 아쉐르 예흐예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낱말의 뜻을 충분히 살리지 못한 번역입니다. 이것은 나는 자존자다, ἐγώ εἰμι ὅν으로 번역하고 있는 헬라 역본에서 기인한 것 같습니다. 사실 히브리 사상은 하나님 본질은 하야에서 유래된 나는 곧 나다입니다. 틀에 박힌 존재가 아닌 인간의 한계로 상상할 수 없는 존재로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 피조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처음으로 야훼라는 이름으로써 자신을 드러내어 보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해방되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음으로 비로소 온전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리고 이삭에게 약속하신 말씀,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모세가 처음으로 행한 일은 백성의 지도자인 장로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알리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께서 이미 언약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출애굽 및 가나안 땅 정복에 관한 내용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잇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사람들로부터 취하는 재물은 그동안 당한 노동 착취와 억압에 대한 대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갈 때에 노예처럼 비참하게 쫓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귀한 손님처럼 전쟁에서의 승리자처럼 당당하게 많은 재물을 가지고 나갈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더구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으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는 것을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에 성취됩니다. 마무리합니다. 호렙이라는 말은 황량한 곳, 불모지, 내버려진 땅으로 이는 당시 모세의 텅 빈 심정과 일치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버림받은 광야 한복판이 놀랍게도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은혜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떨기나무는 시내 광야 전역에서 흔하게 자라고 있는 아카시아 종류의 키 작은 가시덤불이라고 합니다. 이 키 작은 가시덤불은 애굽에서 노예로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히브리 민족을 상징하는데 가시떨기에 불이 붙었다는 그 계시의 의미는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한 것으로 불이 붙었다는 것은 죄인된 인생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신 것입니다. 떨기나무는 원문에 찌르다는 뜻의 단어로 가시가 돋친 관목으로 덤불로 구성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가시는 인간의 타락상과 죄성을 상징합니다. 가시 같은 인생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임할 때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령의 손에 붙들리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첫 명령은 신을 벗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죄성을 버리고 자신을 버리고 자기가 가진 모든 권리를 포기한다는 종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